참고서에 보면 이미 예전에 교과과정에서 벗어난 내용인데도 여전히 교과과정 내의 내용인 것처럼 실려있는 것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성질이에요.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은 아시는 분은 알, 알겠지만 원래 지표, 가수라는 이름이 각각 있어요. 옛날에는 교육과정에 지표와 가수에 관한 내용이 있었고 중요하게 다뤘고 뭐 거기에 관한 문제도 많이 나왔죠. 수능 기출문제 중에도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 찾아보면. 근데 이미 오래전에 사실 상용로그의 지표와 가수는 교과과정 내용에서 빠졌어요. 근데 그거를 지표, 가수 빠졌는데 그걸 이름만 바꿔서 그냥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이라고 해놓고서 참고서 같은 데서 여전히 교과과정 내의 내용인만 양 실어놓는 경우가 있는데 전혀 알 필요가 없는 내용입니다. 현재 교과과정에서 여러분이 뭐 개인적으로 상용로그라는 것에 대해 관심이 있어서 뭐 알고 싶다 뭐 그러면 뭐 개인적으로 뭐 알아보는 거야 뭐 얼마든지 뭐 괜찮지만 시험 공부를 위해서 뭐 상용로그의 지표 가수, 그러니까 정수분, 소수분의 성질을 알 필요는 전혀 없어요. 원래 상용로그라는 게 아주 옛날에 전자계산기 없던 시절에 뭐 천문학자 같은 사람들이 아주 큰 숫자를 계산하기 위해서 쓰던 도구거든요. 아시겠지만 로그 성질로 곱셈 나눗셈을 덧셈 뺄셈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상용로그는 뭐 그 시절에 유용하던 거고 뭐 로그 상용로그의 성질도 그런 옛날에나 중요하던 거거든요. 사실 뭐 현대에는 전자계산기 컴퓨터가 있는데 저 상용로그의 성질 같은 걸 알 필요는 사실 전혀 없거든요. 아주 옛날 뭐 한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상용로그 막 지표 가수 성질도 중요하게 배우고 막 거기에 더해서 막 비례 부분이라고 있거든요. 약간 그 소수점 그 한 자리 더 뭐 근사하는 방법 같은 거 뭐 그런 것까지 배우고 막 그랬었는데 뭐 이미 구십 년대도 너무 구시대 구닥다리 내용이었는데 교육과정에서 잘 빠진 거죠. 여러분 뭐 수능 기출문제집 같은 거 풀 때도 기출문제집 보니까 옛날 뭐 지표 가수 나오는 기출문제들 이름 그것도 용어만 정수분 소수분으로 바꿔서 실어놓은 문제집들 많던데 시험 대비 목적이라면 그런 건 전혀 푸시지 않아도 됩니다.